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는지요? 여기는 강마을입니다. 고래를 기다리며, 고래를 기다리며 나 장생포 바다에 있었지요. 누군가 고래는 이제 돌아오지 않는다 했지요. 서로 돌아온다고 해도 보이지 않는다고요. 나는 서러워져서 방파제 끝에 앉아 바다만 바라보았지요. 기다리는 것은 오지 않는다는 것을 알면서도 기다리고 기다리다 지치는 게 삶이라고 알면서도 기다렸지요. 고래를 기다리는 동안 해변에 젖꼭지를 빠는 파도를 보았지요. 숨을 한번 내쉴 때마다 어깨가 들썩이는 그 바다가 바로 한 마리 고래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지요. 안도현 시인의 고래를 기다리며 였습니다. 세상은 내게 이제 그만 비우라고 말합니다.
그리움도 기다림도 욕망도 미련도 미움도 상처도 그리고 나까지도 하나씩 하나씩 덜어내고 털어내야 한다고 말하지요. 그래서 그렇게 하려고요. 그런데 오지 않을 줄 알면서도 고래를 기다리는 누군가처럼 사람의 삶이란 도무지 털어버릴 수 없는 것 있지요. 재물도 아니고 명성도 아닌, 욕망도 아니고 미움도 아닌, 다만 하염없이 먼 바다를 바라보며 끝내 기다리지 않을 수 없는 무엇. 강물 같은 시간이 흘러도 그 무엇을 향한 아프고도 뜨거웠던 마음을 바다까지는 비워버릴 수 없는 그 무엇. 그래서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오지 않아도 오지 않을 것임을 알게 돼도 다시 바다 앞에 서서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기다려본 사람만이 고래가 바다이고 바다가 고래임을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야 언젠가 내가 세상을 살았다고 바다보다 더 기다리는 그 무엇보다도 더 사람이 참 아름답다고 말할 수 있을 것만 같아서요.